전 이쪽이 더 취향. 왜냐면 안 보게 됐고 얼굴도 설정도 좀 취향이에요.
얘 눈이 탁하잖아요.
그게 매력이죠. 뭔가 이 눈빛이 똘망똘망해서 귀여워요. 티페, 티페.
아까는 탁해서 안 된다며.
<laughs> 얘는 약간 아, 우리 같이 파티 가자 해놓고서 다른 여자랑 놀 것 같아.
왜요?
막 여자애들 둘러싸여가지고 막 어, 왔어?
버블.
어, 어, 어.
아, 오, 아, 아, 약간, 약간.
<laughs> 잠시만요. 잘못 말했어요.
그래서 오늘 듣기로는 이상형 월드컵 같은 걸 한다고 들었는데 지금 앞에 여기 프리큐어가 있거든요.
맞아요. 아니 근데 이거 마법소녀물 보셨어요?
보긴 보는데 프리큐어는 사실 다는 안 봐가지고.
저는 마법소녀물 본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어째서지?
드래곤볼 보셨어요?
어, 당연하죠. 이 같은, 같은 작가입니다.
전 안 봤어요.
<laughs>
아, 저는 드래곤볼을 안 봤어요.
진짜요?
네.
있어요.
드래곤볼 다 똑같이 생겼어요, 캐릭터. 그쵸? 그 각성하면 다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
어, 소, 어! 네, 초사이어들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.
어릴 때 조금 보다가 음 재밌다 이러고 만 기억이 들어요. 전 헌터헌터는 봤거든요.
어머.
보셨어요?
어, 저 헌터는 당연히 봤죠. 제가 한창 볼 때 멈췄을 때가 개미편?
저도 개미편까지 봤어요.
<laughs> 개미편에서 <laughs> 개미편 이후로 안 봐가지고 그 이후의 얘기는 잘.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저는 개미편 딱 일 화 보고 개미가 너무 징그러워가지고 그래서 안 봤어요.
음.
루미님이 두 개 다 보셨으니까 선택권을 넘겨드릴게요.
이게 둘 중에서 고르는 거예요?
네.
음, 저는 얼빠라서 트링크스 하겠습니다.
원래 그런 거죠, 인생이.
오.
저 둘 다 안 봤어요.
저 이분은 초면이시고요.
아, 네.
테니스 연가는 보긴 봤는데 이럴 때는 그냥 둘이 생긴 걸로, 네, 얼굴로 고를까요?
네. 얼굴로? 음,
<laughs> 누가 더 마음에 드세요?
죄송하지만 둘 다 취향이 아니에요.
<laughs> 그러면은 그냥 익숙한 얼굴로 하겠습니다. 오, 뭐야?
둘 다 안 봤어요. <laughs> 둘 다 안 봤어요.
<laughs> 누, 누구세요? 되게 순해 보이잖아요. 둘 다 순해 보이는데.
근데 약간 속에 뭔가 검은 속내를 품고 있을 것 같이 생겼죠?
어, 맞아! <laughs> 맞아, 약간 음흉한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.
이쪽으로 가요. <laughs> 그쵸, 그쵸?
이쪽으로 하겠습니다.
좋았어.
어, 저 이, 이 친구는 알아요.
저 둘 다 아는데 둘 다 제 스타일 아니에요.
어떤 친구예요? 이 호리미야?
이 친구는 조용한 친구.
그래 보여요.
<laughs> 모, 세상의 모든 남캐를 저는 사랑하고요.
<laughs> 모든 취향을 존중합니다.
존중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앙스타에 나오는 친구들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개성이 너무 강하다 할까?
왜, 왜요?
그렇게 치면 토오루가 나은데 얼굴로 치면은 저는 코가 더 취향인 것 같아요.
음. 저도 사실 얼빠기 때문에.
좋아요, 좋아요. 세상에 저 둘 다 안 봤어요. 어, 근데 저 이 얼굴 좋아해요.
와.
이런 얼굴.
전 사실 왼쪽 판데.
아, 이렇게 갈릴 수가. 보셨어요?
어떡하죠?
바이올렛 에버가든?
어, 네. 이거 보시면 이쪽을 선택하실 수도 있어요.
그러면 이쪽으로 갈게요. 전 이거 모르니까 아예.
오케이.
어, 드디어 아는 캐잖아. 둘 다 보셨나요?
아, 둘 다 안 봤어요.
아, 이거 진짜 할 얘기가 많은데.
근데 이, 이쪽은 제가 판타지인 거 알거든요? 이거는 아, 학원물.
네, 그냥 러브 코미디 학원물이거든요. 저는 호리미야 이 아카네 캐릭터 진짜 좋아하고 성의 엑소시스트에서도 이 유쿄 캐릭터를 제일 좋아하는데
오, 그러면은 이번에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.
아카네 얼굴도 잘생겼기 때문에 아카네 봐요.
약간 나쁜 남자 스타일 좋아하시나요? <laughs> 도쿄 리벤저스는 봤는데 삼월의 라이온은 안 봤어요.
둘 다 보셨나요?
근데 딱 봐도 과묵해 보여요.
네. 네. <laughs> 저도 도쿄 리벤저스는 조금 봤는데 류규지켄이 누구죠?
이런 이름이었나?
아니지 않았어요? 약간 드라켄 이런 이런 이름.
드 드라켄. 아, 얘 원래 full name이 류구지 켄인가 봐요. 네.
근데 약간 변발이라서 전 이 캐릭터가 좀 더 취향.
오케이. 그럼
저 약간 머리 긴 애들 좋아해요.
저는 이 친구가 약간 순애 같은 느낌이라서 좋아하긴 한데 이 친구도 나쁘지 않습니다.
아, 좋아요.
선택된 건가? 오, 저 둘 다 봤어요. 봐, 보셨어요?
둘 다 안 봤어.
둘 다 <laughs> 어떻게 이거 매력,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 아닌가?
선택권 남겨드릴게요.
약간 여장 남자고요.
아, 오히려 좋아. 저는 좋네요, 유.
근데 힘 짱짱 세요. 한, 한 손가락으로 사람 여러 명 들 수도 있어요.
아, 그럼 좀 별로예요.
어째서지? <laughs> 근데 이쪽도 힘 짱짱 세요.
아, 그래 보여요.
<laughs> 이쪽은 사람인데 괴물이 들어와 있다고 해야 되나?
음, 얼굴은 이쪽이 좀 더 취향. 좀 진중해 보이잖아요.
어, 오. 전 사실 그럼 둘 중에 했을 때 이쪽이 좀 더 취향입니다. 성격이랑 했을 때.
음, 좋아요. 어, 둘 다 보셨나요?
일단은 이쪽은 취향이 아니에요.
<laughs> 왜요? 아이엔에프피의 대명사잖아요.
아, 진짜 취향 아니에요.
아, 저는 근데 둘 다 안 봤어요. 무노스트레이독스는 봤는데 이 친구가 기억이 안 나요. 몰라요, 이 친구를.
저는 이거는 안 봤고 에반게리온은 봤는데 이쪽이 좀 더, 예, 그냥 이쪽이 좀 더 그리고 취향이에요.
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좋아요. <laughs> 이쪽으로 갈게요.
딱 봐도 성격 약간 약간
근데 신지 조금 생긴 거는 괜찮지 않아요? 그냥 너무 찌질해서 그런가?
어, 네,
찌질한 맛이 있잖아요.
답답해요.
아, 알았어요. 아이엔에프피 조금 찔린다.
아, 아니야.
이거 보셨어요?
저는 이쪽만 보고 이쪽은 안 봐요.
저 안 봤어요, 저 이것도.
아, 네.
네, 저도 사이코패스 봤거든요. 근데 저 코가미 신야를 별로 안 좋아해요.
어째서죠? 보통은 다들 신야를 좋아하던데.
애니의 약간 공식 미남?
밀어주는 그, 아,
정말 싫어해요. 그러니까 막 그게 미남이라서 싫은 게 아니라 그 설정이 조금 제 취향이 아니에요.
음, 음.
근데 이 친구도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?
그리고 예, 그러게요.
그쵸? 그럼 아는 캐릭터로 할까요?
성격이. 그래요. 어, 보셨, 보셨어요?
저 조조를 안 봤거든요?
아,
근데 제가 요시다 하루를 별로 안 좋아해요.
저는 카쿄인 노리아키를 좋아해요.
그러면 이거 갑시다.
<laughs> 레로레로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레로레로.
먼저 선택권 드릴게요, 제가.
아,
그리고 제가 말을 운을 뗄게요.
할 말이 많으신가 봐요.
네, 할 말이 많아요, 저.
사실 하이큐를 다 봤거든요?
네.
이 친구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면 제 out of 안중이었나 봐요.
아, 그 친구 쇽 하는 친구. 쇽 이렇게 도마뱀.
아, 아, 그치만 제 취향이 아니라서 저는 네.
봤어요? 비스코돌?
제 취향이세요?
근데 괜찮지 않나요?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왜지? 왜지?
저 고조 싫어하는 남캐 일 위.
왜, 왜 그러게? 왜, 왜 이렇게, 아, 진짜 이런, 이런, 이런 약간, 어차피 내, 내 이상형인데 문제 될 거 있나요? 저,
근데 약간 방탄소년단 제 스타일 아니에요라고 하는 느낌이잖아요, 지금.
아, 약간 유명인을 막 갑자기, 어, 저는 그 사람 별로?
안 돼! 고조 사랑합니다.
그냥 이쪽을 좋아하시나요?
네, 저는 텐도 좋아했어요. 그냥 카이큐 볼 때도 재밌게 봤어요.
오, 음흠.
고조를 왜 좋아하시죠?
엄청 되게 취미에 대해서 열심히 하고
하지만 여자랑 놀잖아요. 취미 일 안 하고. 아주
아주 순진한 얼굴하고 <laughs> 나쁜 사람인가요?
음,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럼 이쪽으로.
고조 사랑합니다.
오, 저 왼쪽만 알아요.
저도 왼쪽만 알아요.
그치만 딱히 왼쪽이 취향은 아니에요.
근데 올마이트 굉장히 좋은 남자라고 생각합니다.
그냥 되게 정, 정, 정의로운 그 사람 아니에요?
어, 근데 진- 되게 정의롭고 든든한데 내 사람이면 좀 싫을 것 같아요. 자꾸 다른 사람 챙겨주느라 바빠가지고 결국에 어, 어 잠깐만.
음. 아, 어, 잠깐만 저기 나 도와달래 이러면서. <laughs> 아, 미안 미안. <laughs> 도와주고 갈게.
결국에 혼자 막 힘 빠져가지고 막, 아 살려줘 이러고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막 어 막 괜찮아 이러면은 아니 나 괜찮아 이러면서 또 센 척할 것 같고 막.
음. 아니, 난 힘들지 않아.
어.
이분은 어때 보여요? 아세요?
과묵하실 것 같아요.
이, 이 캐릭터 아세요? 어, 근데 그래 보여요.
그쵸? 막 약간 어 츤데레 츤데레 같은 느낌?
되게 약간 츤데레 타입? 어, 츤데레 타입 같은 느낌?
저는 개인적으로 올마이트
그래요. 이쪽으로 합시다. 오, 저 디그레이맨은 봤는데 이 친구도 알기는 알아요.
둘 다 안 봤어요. 네.
이 사람 얘도 뭐 있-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아무튼 랩하는 친구들 아닌가요?
맞아요. 마이크로 싸우는 친구들이잖아요.
오이 오이 나한테 불만 있으면 <laughs> 마이크로 하라고.
<laughs> 저 마이크로 이렇게 <laughs> 싸우는 친구들.
그러면 막 데이트하다가 싸울 때 갑자기 야 나한테 불만 있으면 랩, 랩 배틀 신청해.
랩으로 해. 랩으로 신청해. 아니 저 히프노시스가 마이크 좋아해요.
음,
애니는 안 봤지만 캐릭터들이 좀 귀엽고 노래가 좋아요. 근데 디그레임은 제가 아예 몰라가지고
이 친구 그 공식에서 <laughs> 밀어주는.
하지 맙시다. 얘는 그래도 좀 성격이 좋아 보이잖아요.
그럼 이쪽으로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제 의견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죠?
어, 아니 근데 성격이 좋아 보이기는 함 정말로. 저 둘 다 알기는 아는데 그냥 얼굴 취향으로 합시다.
음, 좋아요. 전 이쪽.
오, 이쪽이에요?
왼쪽. 네.
저 이쪽 고르실 줄 알았어요.
아, 그래요?
음,
저는 얘를 알거든요. 얘는 모르고.
그래서 별로요. 오, 오.
그래서
그럼 조조로 합시다.
저 둘 다 몰라요.
저는 이쪽이 취향입니다. 아주 강력하게 취향.
음, 좋아요. 좋아요. 역시 이게 애니를 보면 달라요. 외견을 볼 수가 없어.
아, 그쵸.
네.
서사를 아니까 이쪽.
네. <laughs> 음.
<laughs> 취향 <laughs> 운동해드리겠습니다. 둘 다 약간 얘는 앞에서 성격 좋을 것 같은데 뒤에 약간 그
아니 얘는 약간 공식 빌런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
어, 빌런인데 성격 좋은 그 빌런 알아요?
약간 그 약간 능글만능 그런 느낌이고 얘는 완전 열혈 완전 막 자기 혼자 연습 막 열심히 해놓고 너네 왜 열심히 안 해?
앞에서 막 어, 맞아 맞아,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고 약간
막 이렇게 혼자 삐질 것 같은 타입.
뭐 비슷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다 보진 않아가지고 중간에 갑자기 얘네가 <laughs> 테니스로 판타지를 찍어가지고 정말 진중한 테니스 만화였거든요. 근데 나중에는 막 갑자기 막 지구가 부서지고 내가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?
<laughs> 진짜 그래요? 지구가 부서져요 테니스로?
<laughs> 저는 그럼 왼쪽 하겠습니다. 이 둘 중에서는 저는 이쪽이 취향이에요.
저 이쪽이 얼굴 취향이에요. 어, 왜요?
그냥 잘생겼잖아요.
아, 잘생겨서.
네.
이쪽이 더 잘생겼는데요?
그런가?
네. 뭔가 이 눈빛이 똘망똘망해서 귀여워요. 아, 저 근데 얼굴은 여기가 더 취향. 저 원래 중년을 좀 안 좋아해요.
아, 아 진짜요?
네, 고르세요. 저 둘 다 안 봐가지고.
중, 중년까지는 아니지 않나? 둘 다 좋으니까 그럼 <clears throat> 이쪽으로. 오.
아니.
저는 네, 이 친구 좋아요. 이 친구 왠지 저 열혈 그런 친구 좋아하거든요. 에너지 엄청 막 있고.
음. 근데 기타 들고 싸우는데 괜찮아요?
기타 들고 싸워요?
네.
기타로 사람을 때렸나요? 제가 사- 사실 이거 게임만 해봐가지고.
아, 그 애니를 보면은 <laughs> 조금, 조금 그래요.
기타로 때려? 사람을? 이렇게?
네, 뭔가, 뭔가 이렇게 생긴 친구가 막 싸우던데, 이렇게.
데스메탈 같은 건가?
오른마이트는 사람을 구하지만 친구는 사람을 치는.
<laughs> 이쪽으로.
<laughs> 아니, 그렇게 설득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.
기, 아니 기타에 맞고 싶지 않아.
전 이쪽이 더 취향. 왜냐면 안 보게 됐고 얼굴도 설정도 좀 취향이에요.
얘 눈이 탁하잖아요.
그게 매력이죠. 뭔가 이 눈빛이 똘망똘망해서 귀여워요. 피폐, 피폐.
아까는 탁해서 안 된다며.
근데 저 배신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얘는 그래도 나 한 사람만 좋아할 것 같은데 얘는 약간 아, 우리 같이 파티 가자 해놓고서 다른 여자랑 놀 것 같은.
얘랑 나요?
막 여자애들 둘러싸여가지고 막 어 왔어?
더블.
어, 어, 어.
아, 오, 오.
<laughs> 잠시만요.
아, 아. 약간, 약간 너무 인싸라서 친구들 많아가지고 이, 얘도 챙겨주고 쟤도 챙겨주고 이럴 것 같은 느낌?
잘못 말했어요. 어.
음흠.
전 얘, 얘 하나 알고 초대받아서 딱 갔는데 우르르 둘러싸여가지고 막 놀고 있고
아, 그럼 얘 끼기.
안녕 음, 이러고 말 거.
어, 안녕. 나 그냥 굳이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? 나 갈게.
어. 갈, 갈게. 갔는데 없어진지도 몰라.
어, 그 왔었어? <laughs> 이런 느낌?
<laughs> 제 의견 너무 많이 들어간 거예요.
아니 아니.
제가 너무 강력하게 주장한 거 아닌가.
저는
아, 이쪽이 그냥 일, 마, 일인데?
저는 이 친구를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. 이 친구는 체리를 잘 먹습니다.
저거 체리예요?
네.
저 지금까지 사탕인 줄 알았어요.
그 아니, 제가 본 조조는 그랬는데 갑자기 막 창문 깨지고 막 갑자기 지들끼리 막 싸우고 갑자기 와, 좀 비켜. 얘네 근데 정말 애긴데 어른 싸움 같음.
아,
얘네 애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. 바로 알았어.
그러면 <laughs> 이쪽으로 할까요? 아, 그러하다니 이유로 편집됐으니까 편집 저 이쪽.
그러하단 이유로. 수가. 아, 좋아요. 저 올마이트 별로 사심 없어요. 그냥 좋은 아빠 같은 사.
우리 아빠였으면 좋았을 것 같긴 아니야. 우리 아빠였어도 답답할 것 같아. 저 사람이 너무 힘들다 그래서 보증 서주고 막 이럴 것 같아.
어, 그러니까 막 보증 서달라 그러면은 <laughs> 정신 차려.
아, 보 정신 차려.
어.
보증이 장난이야?
<laughs> 맞아.
저는 이쪽인데 안 돼.
저는 별로 사심이 없습니다. 저 캐릭터에.
저는 이쪽이 아 이쪽이요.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네.
이쪽이요.
<laughs> 그냥 이거 마음속 일 위였잖아요. 처음부터 결승이었잖아요. 그냥.
아니 아니 얘를 뭐 좋아하는데 이걸 뛰어넘을 캐릭터가 뭐 안 나왔는데요?
랭킹 보기 한번.
아, 랭킹. 아, 랭킹 보면 또 속 터질 것 같은데. 이럴 것 같았어요. 일단 조금 내리고 시작해도 될까요? 좋아하는 캐릭터 있으세요? 저는 일단 순위권에 좀 없어요.
아, 진짜요?
첫 페이지는 없어요.
위까지 좋은데 오 위 빼고 오 위는 모르시는 분.
음... 오늘부터 쉬운데 안 보셨어요?
네, 재밌나요?
진국의 남잔데 진짜. 저는 그나마 여기 중에서 고르려면 토모에.
아, 진짜? 여기에요? 음.
토모에 진짜 잘생겼어요. 저 하나코 좋아해요.
오. 어, 아나코 귀여운 것 같아요.
<laughs> 죄송한데 저 좋아하는 캐릭터가 없어요.
저 조로 좋아요. 조로랑
저는 카네키랑 란포 좀 좋아해요. 그나마? 막 제 최애캐까지는 아닌데 카네키 켄.
카네키. 마무리 멘트 뭘 해야 되죠?
마블 밴드가 뭐죠? 모, 세상의 모든 남캐를 저는 사랑하고요. 존중합니다.
모든 취향을 존중합니다. 우리는 시전, 취존.
맞아요. 맞지?
하나, 둘, 셋.
그렇지 않은데.
이름.
이 여기서 보고 싶은 아, 아, 백오십구 위 한다 세이쇼입니다. 아, 드디어
아! 그녀의 남자 백오십구 위.
백오십구 위.
오.
한다 세이쇼 정말 진국의 남자. 제발.
이름아 백오십칠이네. <laughs> 귀여워.